카라바조는 빛과 어둠의 극단적인 대비와 사실적인 묘사 등으로 바로크 양식을 개척한 화가입니다. 그러나 폭음과 폭력을 일삼았고 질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다녔으며 반복된 투옥 생활을 하는 등 천재 화가였으나 시대의 반항아이기도 했습니다. 제멋대로 살았던 그는 다른 화가들과 달리 종교화의 예수나 성인조차도 이상화하지 않고 세속적인 인간처럼 묘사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교회로부터 비난을 받기도 했지만 그가 근대 사실 표현의 길을 열었다는 점에서 17세기 회화의 선구자로 여겨집니다. 메두사는 뱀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자신과 눈이 마주친 모든 것을 돌로 만들어버리는 무시무시한 그리스 로마 신화 속 괴물입니다. 그런데 메두사는 원래 아름다운 인간 처녀였습니다. 그녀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과 사랑에 빠졌는데 그때 지혜의 신이자 전쟁의 신이었던 아테나도 포세이돈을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메두사가 포세이돈과 만나자 질투를 느낀 아테나는 메두사를 뱀의 머리를 가진 괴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후에 영웅 페르세우스는 메두사를 죽이라는 임무를 받는데 이때 아테나가 메두사의 눈을 직접 보지 않기 위해 방패를 거울 삼아 메두사를 보면서 처치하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페르세우스는 조언대로 해서 메두사의 머리를 베었고 그 머리를 아테나에게 가져다 줬습니다. 아테나는 죽어서도 돌로 만드는 효력을 가진 메두사의 머리를 자신의 방패에 붙여 전쟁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지닌 메두사는 화가들에게 좋은 그림 소재였습니다. 어느 날 카라바조의 후원자였던 프란체스코 마리아 델 몬테 추기경이 마상 대회에 쓸 방패에 메두사 그림을 넣어달라고 카라바조에게 주문했습니다. 추기경은 완성된 방패를 토스카나 대공 페르디난드 1세 데 메디치에게 선물했습니다. 카라바조는 방패로 쓸 볼록한 원반에 메두사의 얼굴을 그렸습니다. 카라바조가 그린 메두사의 얼굴은 당장이라도 튀어나올 듯 입체감이 느껴집니다. 죽음의 순간에 두 눈을 부릅뜨고 비명을 지르는 듯하고 잘린 목에서는 피가 낭자하게 흘러 더욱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이 메두사 방패를 들고 마상대회에 나갔다면 상대방은 분명 겁을 먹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그림을 보는 관람자는 안심하고 메두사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메두사의 시선이 관람자를 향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메두사 얼굴이 카라바조 화가 자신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카라바조가 맞는다면 그는 거울을 보면서 죽임을 당하는 순간의 표정을 지어보았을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를 느끼는 자기 자신을 그린 것입니다. 제멋대로 살며 각종 범죄를 저질렀던 카라바조였지만 그렇기에 오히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